안녕하세요. 오늘의코인 김도연입니다. 어제 기상관측 이래 111년 만에 폭염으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시죠? 엄청난 더위에 저도 너무 힘들었는데요. 오늘도 무더위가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우리는 우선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8월 2일 오전 9시 기준입니다. 여전히 전반적으로 조금씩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이 1.02% 더 떨어지며 871만 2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또 이더리움도 2.07% 떨어지며 50만 원대를 회복하지 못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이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리플은 3.03% 오르면서 500원대를 회복한 모습이네요. 이번엔 글로벌 거래량 순입니다. 거래량은 조금 더 감소했습니다. 총 거래량이 약 1조 원 정도 감소한 가운데 테더와 이더리움, 이오스의 거래량은 소폭 증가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시황을 분석해줄 송범선 애널리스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오늘 되게 시원한 모습으로 나타나셨네요.
네, 이 서울이 40도 넘어가면서 아프리카보다 덥다고 하더군요.
네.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네.
그런데 도현 씨, 말씀드릴 게 있는데, 비트코인 거래량이 이 거래소와 또 장외시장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많을 것 같으세요?
네. 글쎄요, 저는 아무래도 거래소 얘기를 더 많이 듣다 보니까 거래소의 거래량이 더 많지 않을까요?
사실상 거래소가 더 큰 시장이고 더 정교화된 시장이기 때문에 세금도 여러 가지 걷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거래소가 좀 비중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미국 시장 조사 기업 탭그룹에 따르면은 바로 이 장외 시장이 거래소보다 더 거래량이 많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근데 그럼 어떻게 장외 거래가 거래소의 거래량보다 더 많을 수가 있는 건가요?
네, 한마디로 딱 말씀드리자면은 이 거래소 내에서 유동성이 좀 부족하다는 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대규모 거래를 처리하기에 좀 힘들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 세계적으로 바이낸스, 후오비, 업비트 등 대형 거래소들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수억 달러 규모의 거래가 매일 발생하긴 해요.
네.
자, 그런데 플랫폼상 유동성은 그만큼 따라가지 못합니다. 지금 보시면 만약에 어떤 사람이 큰 손이 있잖아요. 수억 달러를 그냥 팔아버렸어요, 비트코인을. 그러면은 그 수억 달러를 받아줄 만한 매수 자금이 없어요.
네.
한 번에 팔면은. 그러니까 만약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팔면은 사실상 거래소에서 한 달, 두 달, 1년 걸쳐서 하면은 되겠지만 한 번에 팔면은 그 받아줄 자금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매도가 더 커지고 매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폭락해버립니다.
네. 네.
그러면서 시장이 붕괴될 수 있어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대형 자금들, 이렇게 수천억씩 오가는 이런 자금들은 반드시 이 거의 다 지금 장외 거래를 통해서 거래를 하고 있거든요.
네.
큰 손들이 수천억, 수백억씩 거래하는 건 장외 거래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 조사 분석기관 탭그룹에 의하면은 이 장외 시장이 거래소보다 거래량이 2배에서 3배 정도 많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큰 손들이 장외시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더 장외시장이 많다는 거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지난 7월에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것에 대해서 뭐 일각 전문가들은 바로 그 윙클보스의 ETF가 SEC에서 거부됐다라는 점, 이 점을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근데 일각에서 이런 시각도 나옵니다. 이 장외 시장에서 큰 손이 한꺼번에 내다 팔았으면 크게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자, 그래서 장외 시장 사실상 정규 거래 시장에 크게 영향을 안 미치는 게 원칙인데, 워낙에 매도 물량이 많아졌다 한다면은 조금씩 장외 시장이 많이 떨어졌다면 이 갭차가 이 괴리율이 커지면서 거래 시장도 같이 떨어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가격적인 부분 차트 보면서 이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지속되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마음이 여전히 참 안 좋아요.
네, 그렇죠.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코인별로 개별적으로 다른 건 있습니다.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500원 선을 넘어갔는데요.
네.
이것에 따른 호재로는 뭐 클린턴 전 대통령이 바로 올해 10월에 리플 기술 컨퍼런스에서 기술 연설 맡았다는 소식이 어제 나왔거든요.
네.
자, 이런 것도 있고 또 리플 기반의 분산화 거래소 개소 소식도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모건 스탠리가 또 뛰어든다고 하거든요. 이 암호화폐 시장에.
네. 네.
그러면서 암호화폐 인재를 영입했습니다. 그 전에 골드만삭스가 인재를 영입하고 데스크 설립하고 뭐 선물 거래 시작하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을 모건 스탠리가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 예전에 JP모건 있잖아요.
네.
JP모건 100년 전에 그 사람 회사에서 분할된 회사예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굉장히 명망 깊은 회사로서 상당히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밖에 우리나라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금융감독원이 바로 국내에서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형성해야 된다 그랬어요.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호주 같은 데서 보시면 5년 계획, 5년 장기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 네.
자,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 라고 해서 5년, 10년 단위로 블록체인 암호화폐를 육성하겠다 하니까 그 기존에는 5년 이런 게 아니라 1년, 2년 단위 짧은 거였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는 좀 길게 보고 가면은 이 암호화폐도 좀 길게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 오늘의 코인 날씨입니다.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맑은 소식도 있습니다. 두 개의 소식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죠. 금융감독원이 16개국 금융감독기구와 암호화폐 및 ICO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국제회의를 엽니다. 다음 달 6일부터 열리는 이 회의는 일본, 싱가포르, 호주 등 16개의 주요국 금융감독기구 임원들이 참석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높은 암호화폐와 ICO 등 새로운 금융서비스에 대한 대응 방안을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 밖에 금융소비자 보호제도와 자금 세탁방지 체계 운영 방안 등도 논의될 예정인데요. 이번 회의에서는 가시적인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리플에 대한 소식이네요. 리플을 기반으로 하는 분산화 거래소가 샌프란시스코에서 문을 엽니다. DCEX 거래소는 15개의 암호화폐 거래를 지원하며 리플을 기본 화폐로 사용하는데요. 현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15개 암호화폐만 지원하지만 차차 다른 알트코인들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최근 거래소의 해킹이 이슈가 되면서 분산화 거래소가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분산화 거래소가 잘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미국 프로 미식축구 팬들에게 좋은 소식일 것 같은데요. 미국 프로 미식축구 선수 노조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블록체인 플랫폼 팬체인을 만들어 경기 관전평이나 선수들의 훈련 모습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플랫폼에 선수들은 자신의 관전평을 남기거나 팬들을 위한 콘텐츠를 만들어 올릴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토큰 보상도 이뤄진다고 합니다. 블록체인으로 선수들과 팬들의 사이가 더욱 가까워지겠네요. 지금까지 오늘의코인 김도연이었습니다.